태양.
어, 세계에 있는 대부분의 나라들은 채택했는데 뭘 선택했어?
어, 대,
Jus sanguinis라는 이데올로기를 선택했대. 뭔지 모르겠어. 누구에게? Citizenship.
시민.
어, 시민권을 얘기하겠죠. 시민권에 이거를 채택한 거죠.
이념.
그죠? 네. 이거 뭔지 모르겠고요. 근데 그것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설명해 주는 거지. 뭘 의미하냐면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거죠.
아이들.
아이들이 자동적으로 뭐 하는 거야? 소, 소유하는데 시민권, 뭐의 시민권?
소유하다.
그대,
그들의 부모의 시민권을 소유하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가 미국 사람이면 아직 자식도 미국 사람이 되는 거지. 그지? 아, converse 반대로 이것이 있대.
논란? 반대.
근데 이것이 뭐냐면 동- 동격 사역처했죠? 그러니까 동격 처리하는 거 똑같은 얘기야. 권리인데 어떤 권리야?
어, 시민권.
시민권의 권리, 어디서? 태어난 나라에서의 시민권의 권리가 그게 뭐야? 주된 신새로운 세, 세상, 신세계에서 현상인 거죠. 뭔지 알겠니? 네. 근데 그것이 date from, 뭐로부터? 시대로, 시간으로부터 거슬러 올라가는 거지. 어떤 시간?
언더,
Underpopulated. 이제 사람이 많이 살지 않았던 서반구의 나라들이 필사적이었대. 뭘 위해서 필사적이었어? 새로운 거주민들을 위해서 필사적이었죠.
새로운, 그리고
뭔지 알지? 사람이 부족해. 그러니까 사람 막 끌어들여야 되는 얘기지. 그죠? 그리고 assimilate, similar가 뭐니? Similar?
similar 비슷한.
어, 비슷하게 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이게 뭐냐면 유사하게 되고 동화라고 하거든. 동화? 똑같아지는 걸 얘기하는 거야. 동화가 행하 강요되어진 것이 뭐로서? 문화적인 규범에서로서 또는 몇몇 케이스에 뭐에 의해서?
경.
법에 의해서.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사회에 동화시키는 게 필요했던 거죠. 인구가 부족하니까. 그치?
요즘
요즘 우리 살고 있는데 어디 살고 있다? 다른 세계에 살고 있다.
다른
근데 어떤 세계냐면 어떤 세계야? Multicultural인데 culture가 문화잖아. 그러니까
민주주의?
다문화주의.
다문화를 된 거야. 다문화주의 얘기하는 거지. 다문화주의가 막는, 막고, 막는데 뭘 막아?
무슨 상관 동화.
Assimilation. 아까 assimilation 뭐였어? 동화를 막고, 그리고 여행이 만드는데 그것을 더 쉽게 만들죠. 뭘 쉽게 만들어?
구경을
국경을 건너는 걸 더 쉽게 만드는, 네, 그런 그, 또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거죠. 그치? 아, 좀 말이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 주된 내용이 뭐에 대한 얘기죠? 주된 내용, 요점.
일 번.
불법적 이민자들이 전염병이다. 네, 이건 아닌 것 같아. 유행이다. 이런 얘기.
아, 그럼 이거, 이거 시간 아닌데?
이 번. 네, 시민권을 얻는 것, 태어난 나라의 시민권을 얻는 것은, 네, outdated, 구식의 관행이다. 어, 답은 B번.
근데 D번은 왜 안 해?
D번. 시민권이 주어져야만 한다. 사람들에게, 기꺼이 뭐 하려는 사람들에게 동화시킬, 동화되려는, 그 어느 나라의 문화적인 규범에 동화되려는 사람들에게 시민권이 주어져야 된다.
예?
그런 내용은 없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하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옛날에는 옛날에 어땠다는 거야. 태어나기만 하면, 그날 태어나기만 시민권 빨리 줬다는 얘기지. 그래서 빨리 사회에 동화시켜야 되는 게 필요했다는 얘기지. 근데 이게 뭐라고 하고 있어? 근데 요즘에는 어떻다? 다른, 다르다. 그지? 다문화주의가 있으니까 굳이 뭐 안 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냥. 그지? 이민 안 가고. 그지?
해석이 좀 까다로웠던 거. 빨리 해볼게요. 다시 한번. 잘 봐. 네, 어려웠던 것 같아서. 세계에 있는 대부분의 나라들은 네, 이걸 채택했대, 이데올로기. 근데 그게 뭐냐면 시민권에게 그 뭘 의미하냐면 아이들이 자동적으로 시민권을 소유하는 거야. 그들 부모에. 그지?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이렇게 되는 거야. 반대로 이것인데 그 뭐냐면 권 시민권의 권리가 태어난 나라에서 시민권의 권리가 주로 신세계 현상이었던 거죠. 뭔지 알겠지? 미국에서 태어나면 미국 시민권 주는 거지. 네? 그것이 거, 시간으로 거슬러 가는데 어떤 시간? 사람이 많이 살지 않는 서반구의 나라들이 네, 필사적이었던 시간이죠. 뭘 위해? 새로운 거주민들을 위해. 사람들이 많이 필요했던 거지. 그리고 그때가 언제냐면 또 언제야?
동화.
동화가 시- 시행되었던, 동화가 한 문화에서 또 다른 문화로 이렇게 동화되는 것이 강요됐던 것이죠. 문화적인 규범으로서 또는 몇몇 경우에는 법에 의해서. 그죠? 요즘에 우린 다른 세계에 살고 있죠. 어떤 세계야? 이런 문화적 이데올로기가, 문화적 다문화주의 이데올로기가 이런 사회에 동화되는, 문화에 동화되는 걸 막는 시대에 살고 있고, 그리고 여행이 뭐하는 걸 쉽게 만드는, 국경을 넘는 걸 쉽게 만드는 시대에 살고 있는 거죠. 그죠?